이소미
자, 홀까지는 내리막이에요. 왼쪽이 약간 높습니다.
버디 펫 들어가.
아우, 들어가요.
네, 좋습니다.
두 홀 연속 버디예요.
이소미 확실히 후반 와서 흐름이 좋네요.
아, 강하네요. 지금 그 십일 번 홀의 홀의 위치 쉬운 곳이 아닙니다. 완전 왼쪽 뒤쪽에서 가장 어려운 홀의 위치인데 그걸 지금 버디로 연, 연결시키네요.
음. 네. 이소미 선수가 공동 십 위로 올라왔습니다. 먼 거리 버디 시도하는 이소미.
야, 내리막이에요. 오른쪽이 높습니다.
이소미 들어갑니다.
또 들어갑니다.
놀라운 버디 행진.
세 홀 연속 버디입니다. 우와, <laughs> 경사.
와, 그것도 쉽지 않은 버디를 계속 성공하고 있어요.
지금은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퍼트인데 이게 흐름 탔어요.
<laughs>
저를 저러면 이제 흐름 타는 거거든요.
아, 이소미 선수를 좀 오늘 지켜봐야겠는데요.
네. 네.
지한솔 선수고요.
자, 이소미 선수죠. 오, 네.
아, 연속 버디 행진 중인데요.
그러니까요. 오른쪽 앞쪽 핀. 아주 편안한 곳에 홀에 위치 있어요.
네. 오, 이소미.
오! <laughs>
와, 놀라운데요.
네 홀 연속 버디입니다.
네, 네 홀 연속까지 만들 수 있겠습니다.
네.
아하, 이소미 선수 네 홀 연속 버디를 기록합니다.
아, 이소, 네. 네, 오른쪽 앞쪽 핀 충분히 버디 가능성이 있는 홀이에요.
아, 놀라운 버디 행진인데요.
네.
공동 오 위까지 올라오는 이소미.